안녕하세요, 빡쌤이에요. 요즘 비가 오거나 날씨가 추워지면 자전거 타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실내 자전거 트레이닝을 목적으로 개발돼서 매우 인기 있는 것이 바로 스마트 로라인데요. 어떤 모델들이 있는지, 가격은 얼마인지에 대한 리뷰들, 영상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구매 이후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훈련 방법은 어떤 것이 효율적인지에 대한 영상들은 많지 않더라고요. 진짜 중요한 것은 구매 후에 활용하는 방법인데, 그 방법에 대해서 저 빡쌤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궁금하신 것들은 저희 빡쌤네 스마트로라 체험존에 오셔서 다양한 모델들과 함께 시승해 보시고 비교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오프라인 매장이 광교에 있어요. 이미 구매하신 분이나 온라인에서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구매 이후에 얼마나 활용을 잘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스마트 로라로 훈련 효과를 얼마나 잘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먼저 스마트 로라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온라인으로 연결해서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연결돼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혼자서 공부하시는 것보다는 여럿이서 공부할 수 있는 도서관 같은 환경이 훨씬 공부가 잘 되는 것 아시죠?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이 전 세계에서 온라인으로 연결되어서 자전거 훈련을 하기 때문에 동기부여도 확실할 뿐만 아니라 지루함 없이 다양한 훈련 목적을 이룰 수 있어요. 하지만 실내 자전거 훈련의 단점으로는 매우 지루하고요. 그리고 꽤 힘들어요. 필드보다 엉덩이도 많이 아프고요. 땀도 엄청나요. 이런 단점들을 장점으로 바꿀 수만 있다면 한 달에 2kg, 3kg 정도의 체중 감소는 기본이고요. 시즌이 끝나고 나서 초기화되는 체력들 때문에 그 다음에 새로운 시즌이 시작될 때 매우 힘들고 고통스러운 초기화 과정을 잘 아시는 자덕들에게는 매우 힘든 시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저 빡쌤이 여러분들에게 지루하지 않고 난이도도 조절할 수 있으면서 초기화 과정 없이 상쾌하고 기분 좋은 도파민 호르몬이 잔뜩 분비될 수 있는 훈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비가 올 때나 날씨가 안 좋을 때, 추울 때만 스마트로라를 이용하지 않는 거예요. 매일같이 훈련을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데요. 첫 번째는 매우 지루한 거예요. 지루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훈련 과정을 조금 더 세세하게 잘게 쪼개서 연습을 하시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양쪽 발로 페달을 돌린다 했을 때 한쪽 발만 해보시는 거예요.
왼발 1분 돌리고 오른발 1분 돌리면 2분이 지루하지 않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한 발로 돌리는 과정에서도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하나는 무거운 기아에서 체중을 이용을 한 페달링이 있어요. 무겁게 하시고, 자, 이때는 발로만 밟기 힘들겠죠? 이때 체중을 이용을 해서 눌러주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하시면 상체의 무게가 핸들에 기대져 있으면은 안 되는 것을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때 상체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고요. 똑같이 외발 페달링인데 두 번째 방법은 가벼운 기아로 하는 거예요. 가벼운 기아일 때는 올라오는 방향과 내려가는 방향에 따라서 거꾸로 움직이는 상체의 동작을 볼 수 있어요. 요건 가벼울 때고요. 무거울 때는 함께 움직이는 거예요. 같이 움직이는 것, 그리고 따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함께 줄었다가 멀어졌다가 줄었다가 멀어졌다가 하는 요 동작이 있고, 체중을 이용해서 할 때는 같이 움직이는 동작을 구분해 보시면 좋아요. 이 동작이 두 개였다면 왼쪽 1분씩 두 번, 오른쪽 1번, 2번 두 가지 방식을 한다면 4분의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넘어갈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스마트 로라가 매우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부터 힘든 강도, 난이도를 갖추기보다는 10분씩 매일같이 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첫날 10분이면 두 번째 날은 11분, 세 번째 날은 12분씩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난이도를 높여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루하지 않으면서도 힘들지 않아야 매일같이 10분씩 스마트 로라를 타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필드 주행에서보다 스마트 로라에서 엉덩이가 훨씬 많이 아파요. 왜냐하면 자전거와 함께 고정되어 있는 로라로 인해서 충격 흡수와 진동의 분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들이 전부 다 안장과 엉덩이로 모여서 안장통이 심해지는 과정이 있어요.
스마트 로라를 타실 때는 엉덩이에 패드크림을 발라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게 엉덩이에서 열도 많이 나고 마찰로 인해서 통증도 생기는데, 키커바이크에서 나온 무브라는 모델은 자연스럽게 페달링에 따라서 앞뒤로 좌우로 흔들리는 기능이 있어요. 이것으로 인해서 안장통이 상당 부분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지금처럼 페달링을 하신다고 하면은 엉덩이에 굉장히 큰 열과 함께 마찰이 진동이 생겨요. 움직임 기능이 있다면 엉덩이의 마찰과 진동이 상당 부분 해소돼서 안장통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키커의 무빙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 두 가지는 댄싱과 스윙이에요. 일어나서 하는 댄싱 기능과 함께 앉아서 자전거의 움직임을 활용하는 스윙 동작은 매우 다양하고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약 5도씩 좌우로 움직이고 앞뒤로도 10cm 이상 움직이기 때문에 스윙 동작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키커 무브예요. 또 다른 댄싱으로 일어났을 때도 뉴트럴에서 내려가는 동작들에 의해서 체중 이동을 정확한 타이밍과 리듬에 맞춰서 연습할 수 있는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이 로라의 기능이죠. 안장통과 더불어서 이 무빙 동작에 대한 훈련 효과가 아주 좋아요. 고급형 키커 코어, 키커 6세대, 그리고 무빙 기능이 있는 신제품까지 체험하실 수 있는 저희 빡쌤네 광교 매장으로 오시면 뒷바퀴를 빼지 않고 넣어서 연습하실 수 있는 키커 롤라와 함께 키커바이크 2세대도 직접 비교 체험해 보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방문해 주시면 무료로 페달링 교정을 받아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연락해 주시고 예약 잡아주시고 방문해 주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 빡쌤이 직접 방문 설치를 해드리는 과정에서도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빡쌤이었고요. 스마트 로라에 대한 훈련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